목련 후기, 독효금. 목련꽃 지는 모습 지저분하다고 말하지 만라 순백의 눈도 녹으면 칠착거리는 것을 지는 모습까지 아름답기를 바란다. 그대를 향한 사랑의 끝이 피는 꽃처럼 아름답기를 바라는가? 지는 동백처럼 일순간에 져버리는 순교를 바라는가? 아무래도 그렇게는 돌아서지 못하겠다. 구름의 달처럼은 가지 말라 청춘이여. 보라 보라 사랑아 없었으면 더욱 좋았을 사랑의 기억들이 닿아 남은 편지처럼 남는데서 미친 사랑의 증거가 저리 남았대서 두려운가 사랑의 숨으로 사랑해 버렸 숨으로 그대를 향해 뿜었던 분수 같은 열정이 피딱지처럼 엉겨서 상처로 기억되는 그런 사랑일지라도 낫지 않고 싶어라. 이대로, 이대로 한 열흘만이라도 더 앓고 싶어라.